하나님 말씀 신명기 삼십사 장 십 절입니다. 그 후에는 이스라엘의 모세와 같은 선지자가 일어나지 못하였나니 모세는 여호와께서 대면하여 아시던 자요. 아멘. 십오 분의 위력. 한 보험회사 광고입니다. fifteen minutes can save you fifteen percent. 자기 보험회사와 십오 분 상담하면 보험료를 지금보다 십오 퍼센트 싸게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괜찮게 들리는 광고입니다. 그런데 하루에 십오 분씩 기도하면 여러분 비즈니스 영업 이익이 십오 퍼센트 늘어난다? 우리 아들 성적이 십오 퍼센트 올라간다? 틴에이저들의 여드름과 주름살이 십오 퍼센트 줄어든다? 글쎄요. 그런데 하루에 십오 분씩 일 년 동안 꾸준히 기도하면 하나님 보시기에 우리 영혼이 십오 퍼센트 더 아름다워진다. 이것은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또는 영적 근육이 십오 퍼센트 더 강해진다. 역시 가능하다고 봅니다. 인생 살아가며 거룩의 능력을 배양하기 위해서는 하루 십오 분씩 하나님과의 대면이 필요합니다. 실상 우리 인생 이력서는 하나님께서 이미 모두 완성해 놓으셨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과의 대면을 통해 그 계획대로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대면을 통해 오늘의 과제를 부여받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과의 대면을 통해 그 과제를 실행하기 위해 필요한 지혜와 능력을 공급받습니다. 모세는 여호와께서 대면하며 아신 자이며 또한 모세와 같은 선지자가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얼마나 복된 묘사입니까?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 이름을 믿는 우리에게 모세보다 더 큰 특권을 주셨습니다. 예수님을 본 우리는 아버지를 보았다고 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구 절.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를 직접 뵈며 그 음성을 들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숨결까지 듣고 계십니다. 십오 분, 삼십 분의 대면이 우리 인생을 격상시켜 줄 것입니다. 하늘 위로 격상시켜 줄 것입니다. 하나님을 대면하며 하나님께 알려지는 복을 경험합시다. 아멘.
주님, 모세를 대면하며 그를 아셨던 것과 같이 오늘 저희도 대면하시며 알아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존전 앞에서 겸손히 마음을 열어드립니다. 주님께서 채워 주시옵소서. 기꺼이 손과 발을 드립니다. 주님께서 사용해 주시옵소서. 저희 영혼이 더 아름다워지며 영적 근육이 더욱 더 단련되기를 원합니다. 그리스도의 영광을 위해 저희 모든 것을 드려도 아깝지 않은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